안녕하세요. 이번엔 형군 먹방이지만은 이번 주 특별한 먹방 하려고 합니다. 바로 지리산. 오늘은 지리산 어디를 갑니까? 형군 어머님.
오늘은 전남 구례에서 올라가는 지리산 노고단을 갑니다. 노고단은 지리산의 3대 봉우리 중에 하나죠. 천왕봉, 그리고 바래봉, 그리고 노고단. 우리는 현군이 노고단이 이번에 처음입니다. 그래서 노고단이 보면은 약간 기도발이 좀 잘 막히는 것 같아요. 현군이 좀 고3이기도 하고 오늘 특별히 시간을 내서 지금 전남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국도를 타고 구례로 향하고 있고요. 일단 저도 노고단에는 몇 번 차로는 가봤지만은 이번에 차로 가서 등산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일단 저는 천왕봉을 두 번 가봤지만은 그래도 노고단은 처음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천왕봉보다는 쉽습니다.
노고단은 비교적 좀 완만한 등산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도 보통 노고단은 한 3시간 정도 이렇게 잡지만 사실 현군 혼자 올라가면 현내 모친의 생각으로는 1시간 40분에 주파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지만 현의 모친이 굉장히 산을 잘 못하기 때문에 아니 휴지 있다. 잘 못하기 때문에 3시간을 가득 채울 거라고 예상합니다. 현은 막 흘리고 있습니다. 흘린 것을 지금 제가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형군이 얼룩을 열심히 닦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준비가 됐니?
네.
우산은 일단은 날씨가 좋아서 하나만 가져가.
네, 지금 날씨는 지금 구름은 많이 안 꼈습니다.
구름은 별로 없고 굉장히 날씨 청명합니다.
맞습니다.
이거
천왕봉 28.2km, 노고단 고개 2.6km, 1128m. 오, 꽤 시원하네요. 지금 엄마도 따라오시고 계십니다. 좀 마십시다.
아니, 뒤에서 끌고 내려가야지.
성삼재 노고단 고개 편안한 길 2.6km. 오케이.
그래, 좀 올라가니까 서서히 또 나무
이제부터 본격적인 계단길입니다. 아까 저 쉼터가 1241m였어요. 네.
300 더 올라가는 거네.
약 300 더 올라가면 된다. 지금은 한 250m 정도 되겠네요. 아니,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올라왔네요.
이 부분 좀 짧더라.
와, 여기도 계곡이 또 그러네요. 전환길 2.1km지만은 우리는 지름길로 갑니다. 와, 괜찮습니다. 이거는 난이도가 쉽습니다. 하지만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천왕봉은 이것보다 좀 더 어렵습니다. 와, 금세 올라왔네요.
지금 노고단 대피소 앞에서 쌀과자를 먹는 시험군입니다.
두 개 있는데 하나 엄마 먹어, 하나 엄마 먹어.
나 안 먹을래.
보다는 또 금세 가네요.
길이 그렇게 험하진 않지. 가까.
천왕봉은 쭉 험한 길인데 이것보다 더 확실히 더 많이 걸려요.
여긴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산은 아니야.
그렇죠. 천왕봉 한 두 번 가본 산을 두 번 가봤지 않습니까, 저는?
두 번 가봤지. 자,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매표소 어디 갔죠?
매표소는 좀 더 가야 된다.
아, 와, 여기 완전 물길입니다. 졸졸졸졸 흐릅니다.
한참 더 올라가야 돼요, 지금.
곧 있으면 매표소일 것 같습니다. 매표소 도착.
아니, 그거 맞아.
네.
캡처본이에요? 아, 됐네요.
네.
찍혔습니다. 두 분이요. 다녀오세요.
네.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네.
저 밑에 노고단 대피소가 보입니다. 저쪽에서 더 바위길을 한번 저 이리 오르고 그 다음에 나무길로 지금 쭉쭉쭉 오르고 있습니다. 엄마는 어디 가셨는지 엄마는 지금 저기서 열심히 올라오고 계시겠죠? 지금 올라오고 계십니다. 5분 지났네요. 스틱 제가 들까요?
하나 더 줄래?
가방 무겁나?
무겁진 않다.
응.
거의 다 왔어.
이제 저쪽 내려오는 길이니까 여기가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여기로 가자. 와, 구름. 와, 진짜 구름이 너무 멋집니다. 여기도 지금 높은 봉우리가 하나 보이네요.
잘 나와, 여기가 의외로.
많이 올라왔네요, 진짜 저희. 여기
지금
아, 저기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하, 딱 50m. 50m 안 남은 것 같네요. 네, 지금 정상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또 그 끓는 점이 좀 낮아갖고 라면이 좀 잘 안 익을 수 있거든요.
저기 한 100m쯤 내려가서 먹을 거다.
100m쯤 내려가서요? 여기 취사 금지인가봐요.
취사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물 가져와서 괜찮아.
아? 물 가지러.
그리고 뜨거운 물을 가져왔기 때문에 괜찮아.
네.
네. 저희 때문에 많이 기다리셨는데. 아니.
예.
신라 화랑들이 이곳에서 수련을 하면서 탑과 단을 설치하고 그래서 노고단인가 봐요. 네, 그 노고단은 쉽습니다. 확실히 천왕봉보다. 그래도 힘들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 다른 사람들한테 등산을 입문시켜주기 딱 좋은 산입니다.
쉽나요?
그렇게 막 쉽지도 어렵지도 않고 진짜 등산을 한번 시켜주고 싶습니다. 천왕봉은 일단은 제 업적으로 그냥 하고 노고단은 한번 다른 사람들과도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 와우.
힘들어. 고생했다.